안녕하세요. 오렌지테레비 차도녀입니다. 오늘은 르노삼성의 인기 세단 SM6, 또 인기 패밀리 SUV죠. QM6 두 대 모두 2022년형으로 조금씩 바뀌었다고 해서 제가 두 대 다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어떤 부분이 바뀌었는지 오늘 저랑 같이 오픽에서 자세히 둘러보시죠.
연아야.
어? 티티야.
오카의 티나는 혜택의 세상으로 같이 가자. 더 많은 혜택을 원해? 오카에. 더 즐겁길 원해?
응.
오카에. <laughs> 더 스마트하길 원해? 오카해.
와!
두둑한 혜택 원해?
친환경 특권 오카해. 모두의 친환경 E1.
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디자인에 바뀐 부분은 거의 없거든요. 원래 이렇게 잘 나왔던 모델이기 때문에 실내에 바뀐 부분 먼저 둘러보러 가시죠. 이번 2022년형에는 이지 커넥트 서비스가 업그레이드 된 게 특징이라고 합니다. 작년 7월에 부분 변경된 모델에서 이렇게 오윈이라는 기능이 추가가 됐고요. 또 어시스트 콜 기능이 추가가 됐는데, 이 오윈이라는 어플 기능이 뭐냐면 편의점이나 아니면 카페, 음식점까지 이 차 안에서 결제를 하고, 그리고 이걸 누르면 얘가 지도로 안내를 해줘요. 그럼 그 지도를 따라서 그 매장에 가면 그 안에 있는 직원분이 그 음식을 가지고 이렇게 차량까지 픽업을 해준다고 합니다. 너무 편하죠? 요즘에 이렇게 좀 비대면 서비스가 일상이 됐잖아요. 저도 드라이브 스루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사실 드라이브 스루를 할 수 있는 매장이 정말 한정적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편의점까지도 이용할 수 있고 카페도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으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시스트 콜 기능이라는 게 있는데요. 위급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여기 위에 SOS 버튼 있잖아요. 이 버튼을 3초 동안 누르면 바로 콜센터에 연결이 된다고 합니다. 사실 위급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핸드폰이 멀리 떨어질 수도 있고 좀 전화하기 어려운 상황일 수 있잖아요. 근데 이런 기능이 추가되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지원이라는 어플에 들어가면 이지 커넥트 콜센터가 있어요. 그래서 차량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고장이 난다거나 했을 때도 핸드폰으로 갑자기 이걸 찾아보려면 어렵잖아요. 그때 바로 이걸 누르면 이 차량에서 상담사랑 통화 연결이 바로 된다고 합니다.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것뿐만 아니라 이제 에어백이 터지게 되면 그 상황에서도 안내원이랑 바로 연결이 된다고 해요. 아까 보여드린 오윈 어플처럼 편의 사양뿐만 아니라 이렇게 안전 사양까지 세심하게 신경을 썼다는 게 느껴지네요.
그리고 이런 편의사양뿐만 아니라 이전 부분 변경 때 LED 매트릭스 비전 헤드램프가 적용이 됐잖아요. 그래서 주행할 때 진짜 시야가 좋더라고요. 지금은 낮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상향등을 켰을 때 마주오는 차량의 빛까지 이제 눈부심을 방지해 주도록 알아서 조절하는 그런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주행뿐만 아니라 편의사양까지 다 만족스럽게 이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SM6의 powertrain을 말씀을 드리면 TC260, TC300 가솔린 터보 모델이 이제 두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2.0 LP, LPG 모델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LPG 모델을 시승을 하면서도 정말 만족스러운 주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LPG 모델의 가격은 2,513만 원부터 2,719만 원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719만 원이 최고 trim인데 가솔린 모델 TC300의 제일 최고 trim이랑 600만 원 정도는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최고 trim의 디자인이나 이런 편의사양을 다 누리면서 좀 가성비 있게 탈 수 있는 차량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LPG 모델 하면 많은 분들이 트렁크 공간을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혹시나 LPG 탱크가 이 안에 있지 않을까, 그래서 트렁크 공간이 너무 좁으면 어떡하지 생각을 하실 텐데, 보시면 와, 진짜 깊어요. <laughs> 보이세요? 아니, 제가 팔을 안쪽까지 쫙 뻗어도 안 닿을 만큼 깊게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거든요. 아래쪽까지 한번 열어볼게요. 보시면 이 아래쪽에 도넛 모양의 LPG 탱크가 들어가 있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드니까 소리가 들리세요? 이렇게 들면 약간 이 탱크 소리가 들리는데 이걸 내리면 바로 소리가 차단이 돼요. 그래서 LPG 차량인데 실내에서 조용하게 또 정숙성까지 유지할 수 있도록 이런 부분까지 세심하게 신경을 쓴 것 같네요. 네, 이번에는 QM6를 한번 둘러볼 건데요. 와, 디자인이 원체 잘 나왔어요. 그래서 2016년 출시 이후 꾸준한 사랑을 받으면서 이제 누적 판매 20만 대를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세련된 외관뿐만 아니라 편안한 실내 공간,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패밀리 SUV로 더욱더 사랑을 받는 것 같은데요. 이번에 2022년형으로 새롭게 바뀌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디자인에 큰 변화는 없습니다. 그럼 어떤 변화가 있는지 저랑 같이 둘러보시죠. 네, 제가 말씀드리지 않으면 발견하기 어려운 소소한 변경인데요. 사실 옵션의 변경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원래 8.7인치 그 S링크 내비게이션을 선택해야만 적용이 됐던 shark fin 안테나가 이제 기본 모델에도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또 낮은 trim에는 이렇게 리어 후미등이 적용이 안 됐어요. 근데 이제는 리어 후미등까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실내 공간이 또 많이 바뀌었다고 하니까 패밀리 SUV인 만큼 2열 공간 한번 둘러보시죠.
확실히 이 QM6가 실내 공간이 진짜 여유가 있어요. legroom도 이렇게 여유가 있고요. 그리고 헤드룸도 제 키가 162거든요. 근데 성인 여성이 탔을 때 이렇게나 여유가 있으니까 남성분들이 타기에도 여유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 세대보다 공간이 289mm 더 늘어났다고 하니까 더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 내려보면 여기 컵홀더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열선이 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저는 이렇게 좀 깔끔하게 숨길 수 있는 이런 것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도어 쪽에 열선 있는 걸 좋아하시는데 저는 오히려 두 명이 탄다라고 했을 때 안 쓸 때는 그냥 깔끔하게 넣어 놓을 수 있고 조금 더 고급스럽게 이렇게 내려서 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저는 더 괜찮은 것 같네요. 그리고 이번에 이렇게 안전벨트 리마인드 시스템이 적용이 됐다고 해요. 이게 주행을 하면서 안전벨트를 뒷좌석에서 착용하지 않으면 1분 동안 클러스터에 경고등이 점등된다고 합니다. SM6뿐만 아니라 QM6에도 안전사양들의 신경을 많이 썼다는 게 느껴지네요. 운전석도 바뀐 건 없지만 한번 볼게요. 이렇게 세로형의 디스플레이가 적용되는데 기본은 7인치가 적용이 됩니다. 근데 S링크 패키지 옵션을 선택하게 되면 8.7인치로 inch up이 되면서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이 같이 되거든요. 근데 제가 QM6 타면서 항상 되게 생소했던 게 Adaptive Cruise Control 작동 버튼이 여기 아래쪽에 들어가 있어요. 신기하죠? 이 Adaptive Cruise Control에는 보행자를 감지해서 긴급 제동을 해주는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 또 주차 조향 보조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편의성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옵션을 넣는 걸 추천드릴게요. 제가 QM6로 진짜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작동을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꽤 잘 되더라고요. 네, 이번 2022년형에 제일 많이 바뀐 부분은 가성비에 초점을 맞춘 LE 시그니처 trim이 추가가 됐다는 건데요. 최상위 trim에서나 볼 수 있었던 옵션들이 대거 기본 적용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도 가격이 2,690만 원이기 때문에 3천만 원이 채 안 되죠. 여기서 정말 필요한 옵션들 한두 개만 선택을 한다고 해도 3천만 원이 넘지 않기 때문에 진짜 가성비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외관은 풀옵션이랑 똑같으면서 또 실내에는 조금 알찬 옵션으로 가져갈 수 있는 LE 시그니처 trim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두 차량의 2022년형으로 바뀐 부분 위주로 둘러봤는데요. 확실히 인기가 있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이제 안전뿐만 아니라 편의사양까지 점점 더 발전하는데요. 오늘 추천드린 옵션으로 이 SM6랑 QM6 고민하셨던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칠게요. 오렌지테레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립니다.